짜잔! 짱 귀엽죠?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헉, 너무 예쁘다. 나 지금 잠깐 기억을 잃었어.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티를 위한, 혹시 티세요? 응? 뭐예요 이게?
아니. 무시하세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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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? 야, 쫄? 쫄? 혼자 있을 때 춤춰요?
혼자 있을 때요?
막 거울 보고 혼자 연기하고 막.
아니요?
<laughs> 아니, 그럼 잘라주세요.
거울 보고?
언니 해봐요. 최근에 한 거.
<laughs> 만약에 제가 요즘 사극을 보는데.
사극을 보신다고요?
네, 제가 요즘 미스터 선샤인을 갑자기 총 쏘는 연기를 한다던가 막 맞는 갑자기 아!
취향이 되게. 아, 대박. 이거 꼭 내보내주세요.
<laughs> 안 돼요.
와, 신기하다.
약간 예쁘게 예쁘게 포장해주세요.
안 이상하게.
이상한 사람 같지 않게.
<laughs>
언니가 되고 싶을 때 없어요?
없어요.
아, 진짜요?
뭔가 너무 귀찮을 것 같아요.
<laughs> 귀찮으세요?
아니요, 전 행복한데요. <laughs> 전 좋아요.
그러면은 닝닝님이 보시기에 언니들이 각자 어떤 스타일이 다른 언니들인가요?
일단 언니는 차갑고 약간 그런 도도한 이미지잖아. 근데 얘기하면 진짜 아저씨 같은.
네, 맞아요.
맞아요.
아저씨 같다고?
네. 너무 많이 들었어.
K 시발점 4세대 여돌의 시발점이라고 돼 있어요.
<laughs>
시발점.
오.
블랙맘바가 K-팝 그룹 데뷔 중 최단 기록 1억 달성했다고.
아, 박수.
그러니까 시작으로 해서 4세대 여돌이 이제 활개치기 시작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인정하시는 부분이신가요?
저희가 시발점이에요.
네. <laughs>
예. 이렇게 조용해. 나 게임하고 있어. 집중하는 중. 오늘 다 깨려고. 시계 예쁘다, 야.
예뻐?
응.
갖고 싶어.
거짓말하지 마. 맞아. 하나도 안 탐나. 너 가져.
다행.
이거 어떻게 섞지? 선글라스를 이렇게 찍는 이유가 있어요, 여러분. 봐봐요. 사람이 이렇게 하찮아질 수가 없어.
락스타?
락스타.
맘에 들어 난 This is our lingo. 글쎄 벌써 중독됐어 make a lingo. 너도 그렇다면 amigo.